아.
닌누.
오!
나 죽어 있을게요.
어, 죽어있어, 죽어있어, 죽어있어.
어도.
독, 독,
오케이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와, 죽을 뻔했다.
와.
와.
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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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헤,
오케이!
나이스.
나이스!
깼다!
맞아. 아, 이거 끌 거 다 끄세요.
오!
그래서 이제 뭐 해야 된다고?
둔켈.
가자. 아, 노블 없이 2-2로 가나요?
그게 맞지 않을까요?
아까 스우 파티로 가면 되나?
그렇지 않을까?
원장님 갑시다.
좋아요.
먼저 갑시다 우리.
그,
까비.
경기.
코맹님,
아!
가자.
코맹님 먼저 쓰실래요, 6차?
뭐 없겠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8.
8, 8, 8, 8. 오, 내가 맞아버렸네.
제가 먼저 써도 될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프리드 쌓은 김에 제가 6차에 맞춰서 쓸게요.
오케이, 그럼 제가 두 번째 쓸게요.
선생 시작.
들어갈게요.
왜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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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진짜 함, 나 진짜 함. 나 하드 들어왔어?
아, 이 양반아.
아, 습관이야, 습관 저거.
아,
이거 습관이야. <laughs> 빨리 나와.
네.
나 극딜
진짜 습관이야, 저거.
고 고 고.
올렸다고. 아,
아, 6차 썼다고! <laughs> 빨리 나와.
3분 기다. 아,
<laughs>
찍기.
멋있게 내가 먼저 6차 쓸게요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다.
찍고.
<laughs>
그렇게 멋있게 말하는 후로기님 처음 봤는데. 아,
아니, 나 근데 진짜 진심으로 메이플 인생 살면서 노멀 둔캐를 간 적이 한 번도 없음.
와.
아이, 여름에 갔잖아요.
보니까 여름에 3명이서 갔잖아. 뭔 소리 하는 거야.
그거는 리부트가
그건
경기.
아니었어.
메이플 인생이 아니었다. 우리랑 함께한
내 메이플 인생이
오.
게.
아니었다고. 하지만 미아일이었잖아.
오케이, 극딜 돌았어. 극딜 돌았어.
갈게.
짜증 중.
노말.
확인. 자, 8초.
독 올림.
저 오리진
니마 해주셈.
오케이, 오케이, 기다려봐.
돌아왔죠, 지금.
네, 오리진 쓸 거예요.
오리진 같이 쓰면 되겠다.
가자!
그리고 올려요, 저.
아이미 하는 중, 하는 중.
시작, 시작.
오케이. 아, 스턴 맞았어.
바인드 써버림.
바인드 혹시 바로 이어줄 수 있나?
네.
오케이, 나이스. 와우, 리레 다 넣었다.
<clears throat>
굿.
나이스.
개맛있는데? 찍.
피해주고 다시 들었다. 딱딱딱딱딱 따닥딱 또 점프하고 피하고
하나. <laughs> 날아가고.
싹싹싹 따닥 딱 붙어주고 뒤로
경기 8.
전기.
돌아서 따다다다다닥 따다다다다닥
8.
아다다닥.
따다닥.
쌀.
아, 숙여! 오케이.
찍기.
1스택.
나 안 세운다 이제.
<laughs>
알아서 해줄게.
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죽을 뻔했네.
프리드 준비. 프리드 프리드.
죽었다.
6스택. 오케이, 좋았다.
프리드.
아, 김코맹이랑 같은 팀이라 너무 다행이다.
같이 바보짓 해도 되는 거임?
<laughs>
8.
김코맹이 해줄 거야.
<laughs> 아, 나 진짜.
왜 전분 키냐고? 그 후족이라고 있어.
아.
후족이라고 프리드 안 말해주면 프리드 안 올리는 그 친구가 있거든.
아, 이거 헬존 들어오니까 힘드네. 8.
좀 아픈 친구야 그게.
그래가지고 내가 해줘야 돼.
50초 차징.
아, 프리드 5초 남았을 거야.
확인.
4초, 3초.
활도 와요, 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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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드.
찍기.
괜찮아, 괜찮아.
준비됐나, 준비됐나, 준비됐나?
아, 됐다, 됐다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차징 중.
한다, 한다, 한다.
경기.
어, 미안.
에이, 빨리, 빨리, 빨리 하자, 하자, 하자.
아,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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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들어가자. 오케이, 들어가자.
자,
오케이, 준비 완료.
확인.
아, Bind.
바인드.
나이스. 프리드 6stack, 6stack, 프리드 6stack.
응.
나 믿어, 나 믿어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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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빠따, 빠따, 빠따. 따다다다다다다다. 피해주고.
떨어요.
<laughs>
오. 타이밍 봐.
아, 근데 제 둔켈은 그나마 조금 편하다. 다른 보스보다.
어, 맞아, 맞아.
이 평딜을 편하게 놓을 수 있어, 그나마.
날아다녀도 괜찮은 보스여가지고.
맞아, 맞아. 이동에 대한 제약은 없는 보스여서.
맞아, 맞아, 맞아.
어라라.
<laughs> 점점 후로카가 되어가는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데일리 기프트?
으.
아!
준비됐어, 후.
당연하지, 코! 잠깐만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, 간다. 간다.
가자! 간다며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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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간다며!
일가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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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<laughs> 간다며!
간다, 간다.
간다며!
아, 가자.
이따가 에오스
가자!
가자.
넘어가서 받아드릴게요, 진영님.
바인드 일게, 바인드 일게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좋다.
아주, 아주 잘했어.
굿!
칭찬해.
굿, 굿!
아, 칭찬해.
굿아웃 부금 혼자 틀면서 보니까 잘 어울린다고. 우리 보고 페트와 메트라는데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
<laughs> 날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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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와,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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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1stack, 1stack.
오케이. 왼쪽, 왼쪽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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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으악, 으악, 나이스, 나이스.
아유, 정신없어. <laughs> 아.
<laughs> 보스 이렇게 잡아야지. 아, 근데 2연속으로 하버 때 프리드를 하니까 그나마 좀 안 까먹음.
그럼 나 브리핑 안 해봐야겠다.
찍찍찍찍찍찍찍찍찍 3stack, 3stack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오, 이제 안 말해도 알아서 해.
<laughs> 저런다, 저런다.
어, 좋아, 좋아. 아주 성장하니까 내가 뿌듯하다.
<laughs>
스스로 먹이를 찾아 먹게 된 아기새를 보는 어미새의 기분일까?
그치, 그런 느낌인 거지. 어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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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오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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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<laughs>
그거래.
그거, 그거. <laughs> 아우, 급해. 아우, 맘 아파.
<laughs> 아, 씨.
쌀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니, 5stack. 준비됐어?
아, 미치겠다.
준비, 아, 나 준비, 나.
<laughs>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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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준비됐어? 준비됐어?
오케이, 준비됐어?
아니, 나 준비 안 했어, 준비 안 했어. 아!
아니! 준비됐다고 살아났잖아.
<laughs> 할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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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.
빨리, 빨리. 오케이, 오케이.
할게, 할게.
준비.
어, 검기 씹었어, 검기 씹었어.
오케이, 가자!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 근데 나 프리드 놓쳤어.
푸시, 다시, 다시, 푸시, 다시, 다시.
뚜시 다시.
뚜시 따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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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 따시.
오케이, 오케이, 이겼어.
좋아 좋아. 뚜시 따시 뚜시 따시 하는 거야.
뚜시 다시 다시 다시. 빠따 5번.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, 빠따 좋다.
하필 또 우리 둘 다 재사용이어가지고.
<laughs> 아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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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 진짜.
이거만 좀 없애고. 아, 왼쪽.
어, 검기 검기.
어.
간다. 준비됐어 후.
가자. 당연하지 코.
가자!
잠깐만. 나 무서워.
가자!
나 안 나갔.
바이저 넣고 뚜시 다시 다시 뚜시 다시 다시.
해줘. 해짱. <laughs>
가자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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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나이스.
<laughs>
아 재밌다.
좋았다. 좋았다.
이거 심상치 않다.
그니까 이거 에스텔라 각이다.
응응. 이거 안 뜨면 이거 문제 있어.
그니까 나 큰 제비 먹을게. 자, 그러면 큰 제액비 하나 먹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간다!
가자!
자, 드랍 바꾸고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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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